다리 왜 이렇게 벌리고 있어, 이도? 이도 가만히 좀 있지? 땀난다. 이도 땀나? 어, 안 돼. 먹으면 안 돼. 먹으면 안 돼. 안 돼. <laughs> 안 돼. 안 돼, 먹으면. <laughs> 들어가고 싶어? 위험해. 문 열고 들어가고 싶어? 들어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. 들어가고 싶은 사람 손 드세요. <laughs> 진짜.
엄마, 오빠가 중에 남아서 엄마 준 거야.
어, 이도 먹으면 안 돼.
우리 매장.